꽃 좋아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집에 최소 몇 개의 꽃 화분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주거 공간이 단독주택에서 아파트나 빌라 등으로 바뀜에 따라 자연스럽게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꽃 식물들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집안에 들여놓으면 우리 집안과 가족들의 복과 재물운을 폭발적으로 상승시켜주는 꽃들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있는 꽃 식물일 수도 있고 앞으로 키우게 될 수도 있는 대표적인 식물이기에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익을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부자되는 풍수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금잔화입니다. 황금의 잔이라는 뜻을 품은 이름처럼 금잔화는 예로부터 풍요와 건강, 행운 그리고 재물운을 상징하는 꽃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금잔화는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인 국화과의 식물입니다. 고대 로마인들은 이 꽃이 매달 첫날에 피어난다고 여겨 달의 시작을 알리는 꽃이라 불렀고 중세 유럽에서는 약초로도 널리 쓰였습니다. 하지만 풍수에서 금잔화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그 꽃의 색과 모양에서 비롯됩니다. 황금빛 꽃잎은 금을 상징하며 둥글고 풍성한 모양은 재물의 응집과 순환을 의미합니다. 피고 지는 주기가 명확하여 금전 흐름의 시작과 끝, 정리와 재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금잔화는 작은 행운이 자라나 커다란 복이 되는 흐름을 공간 안에 가져다주는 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 금잔화는 다음과 같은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금색의 꽃이 금전적 기회를 상징하여 재물운 활성화에 도움을 주고 양의 기운을 강화하여 햇살 같은 기운이 집안의 기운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둥글고 반복되는 개화 주기가 금전의 흐름을 의미하며 위축된 재정 상태를 밝게 전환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재물의 씨앗을 심는 기운을 담고 있어 사업을 새롭게 시작하거나 새로운 소득원을 탐색하는 시기에도 매우 유익한 꽃입니다. 금잔화를 두기 좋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금잔화는 태양의 꽃으로 불릴 만큼 밝은 기운을 좋아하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드는 자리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적으로는 다음의 위치에 놓는 것이 특히 효과적입니다. 남동쪽 창가는 재물운 강화와 소득 기회 확대, 현관 입구 오른편은 외부의 행운과 금전 에너지 유입, 거실 중앙 근처는 공간 전체에 밝고 따뜻한 재물 기운 확산, 아이방 창가는 창의성과 희망의 기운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단, 너무 높은 곳에 두면 에너지가 머무르지 못하므로 눈높이 이하의 가구 위나 창가 공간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잔화를 키울 때 주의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금잔화는 비교적 키우기 쉬운 꽃이지만 풍수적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다음을 유의하세요.
하루 4시간 이상의 햇빛은 필수입니다. 그늘에선 꽃이 시들고 기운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시든 꽃은 바로 제거해 주세요. 풍수적으로 시든 꽃은 정체된 기운을 유발하므로 즉시 제거해야 재물 흐름이 맑아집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어 곰팡이성 병해를 예방하세요. 금잔화는 단지 아름다운 꽃이 아니라 공간의 황금빛 재물의 기운을 불러들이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눈부신 노란 꽃잎이 아침 햇살처럼 피어나는 그 순간 그 공간에는 분명히 희망, 생기, 그리고 새로운 기회의 기운이 머물게 됩니다. 두 번째, 아제비꽃입니다. 아제비꽃은 주로 리시안셔스 혹은 유스토마라고도 불리며 남미와 북미 남부 지역이 원산지인 초여름에서 가을까지 피는 꽃입니다. 얇고 부드러운 꽃잎이 층층이 포개져 있어 한 송이만으로도 꽃다발처럼 풍성한 느낌을 주죠. 색상도 흰색, 연보라, 연분홍 등 고운 빛이 많아 결혼식 부케나 고급 플라워 데코에 자주 등장합니다. 풍수에서는 이 단아하고 고운 꽃을 품위 있는 부 그리고 귀인의 인연, 정제된 재물운의 상징으로 해석합니다. 아제비꽃은 화려하진 않지만 세련되고 고유한 에너지를 가진 꽃입니다. 풍수적으로는 아래와 같은 긍정적인 기운을 담고 있어요. 정제된 재물운을 의미하여 갑작스러운 횡재보다는 품위 있고 안정된 금전 흐름을 부릅니다. 귀인 운을 뜻한다고도 합니다. 좋은 사람, 좋은 기회, 도움을 주는 인연을 이끌어오죠. 감정을 안정시켜주고 금전과 관련된 판단력을 상승시켜준다고 합니다. 부드러운 색감이 감정 기복을 낮추고 생각을 또렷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아제비꽃은 특히 전문직 종사자, 예술가, 상담가, 자영업자 분들에게 매우 좋은 꽃이기도 해요. 아제비꽃을 어디에 두면 좋을까요? 아제비꽃은 그 기운이 섬세하기 때문에 복잡하고 강한 에너지보다는 조용한 곳에서 기운을 발휘합니다. 응접실 한켠에 두시면 손님과의 인연 속에서 기회와 금전 흐름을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의미를 갖는다고 합니다. 서재 또는 작업 공간에 두시면 정돈된 사고, 신중한 결정을 통해 재물운을 정립할 수 있고 사무실 책상 옆에 두시면 겸손한 기운으로 신뢰와 재정적 평판을 상승시키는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특히 흰색, 연보라색 계열의 아제비꽃은 정제된 금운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아제비꽃은 다소 섬세한 성향이 있기 때문에 다음의 조건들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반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강한 직사광선보다는 밝은 간접광이 적합해요. 물을 너무 자주 주기보다는 표면이 마를 때쯤 가볍게 주세요. 서늘한 환경을 좋아해요. 여름철 고온다습한 환경은 피해 주세요. 통풍이 좋은 곳, 특히 에어컨 바람이 직접 닿지 않는 곳이 좋습니다. 아제비꽃은 큰 소리로 복이 옵니다라고 외치는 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공간을 정리하고 마음을 다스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품격 있는 금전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꽃이죠. 언제나 복은 고요한 기운 속에서 머뭅니다. 아제비꽃 한 송이 여러분의 공간에 들여보세요. 세 번째, 봉선화입니다. 어린 시절 여름날 마당 한켠에 곱게 핀 봉선화를 따서 손톱에 물들이며 약속을 나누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봉선화는 단순한 화초를 넘어 우리 삶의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정서적 꽃, 그리고 풍수적으로도 매우 깊은 기운을 품은 꽃입니다. 봉선화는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봉황의 불멸한 신선의 꽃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정원과 마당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꽃이지만 그 속에는 예지의 상징, 약속의 꽃, 자기 치유의 상징이 고요히 숨겨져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도 봉선화는 정서를 정화하고 기운을 안정시키며 특히 여성과 어린이에게 이로운 기운을 불러온다고 여겨집니다. 봉선화는 전통적으로 약속과 운명의 꽃으로 여겨졌습니다. 서로 손톱에 물을 들이며 맺은 우정이나 사랑의 맹세는 그 꽃이 지닌 인연을 기억하는 힘에서 비롯된 것이죠. 풍수에서는 봉선화를 통해 인연의 기운을 단단하게 묶고 잊힌 관계도 다시 이어주는 힘이 있다고 봅니다. 또한 봉선화는 시선을 자극하지 않는 온화한 빛깔과 소박한 꽃잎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풍수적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정서적 긴장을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감수성이 풍부하거나 마음의 동요가 잦은 이들에게 봉선화는 자연 속의 정서적 균형추로 작용합니다. 봉선화는 부드럽고 조화로운 에너지로 자녀의 건강운, 여성의 감성운, 가정 내 화합운을 북돋아 줍니다. 특히 아이들과 함께 키우면 가족 간의 정서적 유대가 깊어지고 여성에게는 자기애와 내면 회복을 도와주는 꽃으로 권장됩니다. 봉선화를 두는 위치도 알려드릴게요. 봉선화는 기운이 부드럽고 사람을 중심으로 따뜻하게 감싸는 특성을 지녔기 때문에 가족이 머무는 공간이나 감정의 교류가 많은 공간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하는 위치는 동쪽으로 가족의 건강과 활력을 북돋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방 앞 화단 또는 창가도 좋은 위치인데요. 자녀운과 정서 안정 효과를 발휘합니다. 안뜰이나 베란다 화분에 두는 것은 집안의 흐름을 정리하고 생기를 부여하는 효과를 가져온다고 해요. 침실 남서쪽에 두는 것은 여성의 감정 회복, 인연운의 강화 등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봉선화는 흙에 심은 화분 형태가 가장 좋으며 너무 강한 직사광선은 피해주세요. 그리고 은은하게 빛나는 공간에서 제 기운을 바랍니다. 네 번째, 칼랑코에입니다. 아담한 크기와 환한 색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실내 화분 칼랑코에입니다.
이 식물은 보기엔 작고 소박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재물운 다산, 감정 회복의 기운은 실로 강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칼랑코에는 마다가스카르, 아프리카 등 열대 지역이 원산지인 다육질 식물로 작고 두꺼운 잎 사이에 한 번에 여러 송이의 꽃을 풍성하게 피우는 특징이 있습니다. 잎은 두툼하고 촉촉하여 풍요와 보존을 상징하며 꽃은 화사하고 오래 지속됨에 따라 끊이지 않는 복과의 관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번식이 쉬움에 따라 다산, 확장, 사업 성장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래 피고 잘 자라는 꽃은 풍수에서 쌓이는 복, 자라는 운으로 해석됩니다. 칼랑코에는 풍수적으로 지속적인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단기간에 큰 복이 아니라 조금씩 쌓이고 번지고 넓어지는 복이지요. 잎의 수분을 머금듯 재물이 빠져나가지 않고 축적되는 복의 흐름을 만듭니다. 작지만 여러 꽃이 한꺼번에 피며 작은 기회가 큰 결과로 이어지는 귀인의 복이 따릅니다. 색상이 화사하고 밝아 심리적 안정, 우울감 정화, 부부나 가족 간의 감정 순환에도 좋습니다. 아이를 바라거나 창업 창작을 하는 분께도 생산성과 지속력의 상징으로 권장됩니다. 칼랑코에를 두기 좋은 위치는 어디일까요? 칼랑코에는 다용도 기운을 지닌 식물이지만 색상과 에너지에 따라 위치를 달리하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동남쪽은 재물운 상승에 좋으며 서쪽은 자녀운, 여성운 그리고 다산과 감성의 기운을 강화해줍니다. 거실 중앙 테이블에 놓을 경우 가족 화합, 감정 순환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칼랑코에는 실내 자연광이 있는 곳에 두되 강한 직사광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칼랑코에 배치 시 주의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지나치게 어두운 곳에 두지 마세요. 밝은 기운을 담은 식물이기에 암막 커튼 뒤나 욕실처럼 음기가 센 곳은 피해야 합니다. 물을 너무 자주 주지 마세요. 잎의 수분을 저장하는 다육식물이므로 과한 정성은 오히려 복의 흐름을 막습니다. 칼랑코에는 말하자면 작은 손바닥 위에 피어난 복의 정원입니다. 그저 예쁜 화분 하나를 들여놓은 줄 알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공간이 따뜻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며 서서히 삶의 작은 기회들이 눈에 띄기 시작한다면 그것이 바로 칼랑코에가 불러온 복의 작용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꽃 한 송이가 주는 힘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단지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꽃은 그 자체로 공간의 기운을 바꾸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조금은 지루하게 느껴질 때 혹은 집안 분위기에 작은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껴질 때 꽃 화분을 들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생각보다 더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집안의 생기가 돌고 기분까지 맑아지는 걸 직접 체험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소중한 분들과도 함께 나눠보세요.
여러분의 나눔이 또 다른 기운의 시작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